자, 여기 이제 한 칸을 띄었는데 일단 이 모양은 이제 이 한 칸 띄면 이제 들여다봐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요게 이제 형태 급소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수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결론을 말씀드리면 일단 있고 흑이 이제 날일자로 달려요. 그럼 백은 손을 뺍니다. 이 상태에서 손을 완전히 빼고 이제 다른 데를 아예 둡니다. 그래서 흑이 백이 이제 삼, 삼을 두긴 둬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 우리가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여기를 두었을 때 이일 리는 없죠. 미리 이걸 해놨기 때문에 백이 체면상 여기 못 두는 거예요. 근데 또 안 두면은 나중에 두면 또 집이 또 약간 안 나니까. 네, 그래서 요즘에는 한 칸 굳힘이 그래서 좀 안 나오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자, 실전기에 밀어갔고요. 네. 어, 그러니까 이 있는 게 정석이라고 했는데 이제 밀어갔죠? 그러니까 이제 헷갈리신 거야. <laughs> 네. 많이 나오는 현상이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흑은 어떻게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모양에서. 일단 이어주면 여기 두는 거니까, 네, 흑은 이제 그대로 이제 두시긴 했는데 원래는 이제 두 점 머리 때려야 됩니다. 그러면 젖히면은, 자, 여기서 흑의 다음 수는 네, 두 점을 때리고 상대가 이걸 못 끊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무조건 같이 묶이는 게 이 단 젖힘이에요. 그럼 백이 결국 이제 늘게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지금은 보통 여기 있습니다만 이제 지금 여기 있는 게 선수가 돼요. 나와 끊기면은 이제 백이 깝깝하죠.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쉽게 풀리실 수도 있고 어렵게 풀릴 수도 있고 하는데 형태를 정리하는 게 힘을 키우셔야 되니까 흑이 어떻게 정리를 하죠? 이 모양에서. 네. 여길 흑이 백이 뒀잖아요. 이쪽을. 네, 그러면은 항상 이제 오늘 월요일 날이니까요. 고급자가 되시려면은 항상 옆을 쳐다보는 습관을 꼭 가지셔야 돼요. 따라가는 게 아니라 반대쪽을 끊고, 예, 늘 때, 예, 또 반대쪽으로 가면은 끊는 것 때문에 받아야 되는데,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쉽게 마무리가 되죠. 그래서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다, 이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 결국은 이어줘야 되고, 자, 요렇게 이제 되면은, 네, 흑이 이 세력이 좋아서 흑이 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전은 이제 날짜를 갖고요. 역시 이제 그것도 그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두 분이 바둑을 도왔고, 어, 상당히 포석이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자, 여기 두고 여기 왔을 때 제가 정석일 때 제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게 일단 뭐 조금 손해보고 잘못 둔 거는 중요하지 않다. 네, 어쨌든 선수권을 갖는 게 중요하다. 그 말씀을 강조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날짜 갔을 때 안 받고 또 손을 뺐고요. 백이 여기 벌렸죠? 벌렸을 때도 여기 따라가시면 안 돼요. 일단 선수를 잡고 어디를 두세요.
네. 대부분 지금 두시면 여기로 오거나 혹은 요렇게 두거나, 여기 오면 왜 안 두냐라고 하시면은 들어갈 때 무서워서 안 둔다고 이렇게 두시거나 뭐 이렇게. 근데 이게 이쪽이 아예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로 두셔야 돼. 자, 그래서 이제 한 칸으로, 예, 걸침을 했는데, 아, 여기서 이제 요즘에 프로들이 두는 협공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저는 이제 프로바둑이나 이런 걸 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보고 있는데, 어, 이 끝나고 나서 이 백을 잡으신 선생님이 이수를 두기 위해서 육 개월을 공부를 했다는 거예요. 어, 그래갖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제 확신을 갖고 계시더라고. 어떤 확신을 가지셨냐? 흑의 다음 수가 어디다라는 확신을 꼭 가지셨대요. 어디일까요? 흑이? <laughs> 여러분들 있으세요? 네. 최 선생님 어디 두세요?
귀로 귀로 이쪽
네.
맨 밑으로.
여기요. 그렇죠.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이거야. 여기를 무조건 둔다. 이 사람이. 상대 이렇게 안 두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지금까지 거제도에서 내가 육 개월간 이수를 연구했는데 하나같이 이렇게 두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뭘 어떻게 하냐면은 이분이 젖히고 끊고 단수치고, 네, 나올 때 이제 이걸, 이거를 이제 비장의 무기를 썼는데, 어, 이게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단수를 치고 두면은, 자, 요 형태도 한번 보시겠습니까? 백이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갈까요? 네. 밀고 젖힐 때, 네, 그래서 밀고 여기 둘 때 간단히 붙이면은 연결되죠. 여기 있으면 잘 안 되는데, 그래서 낮게 두는 이유가 이제 거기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냥 원래 가까이 있는 수도 있는데 이 책에는 이제 한 끊고 나가면 우리 요렇게 이제 둬서 이제 백이 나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위치가 그러니까 요렇게 돼 있으면 거꾸로 되죠. 백돌이 크게 세력 급소에 정확하게 가 있으니까 이게 바뀐다 이거죠. 어. 실전에서 이제 흑을 잡으신 분이 처음 보는 거 당했으니까 이분 입장에서 그래서 두신 게 결국 마늘모로 두고, 네, 이쪽을 이제 이으니까, 네, 두 칸을 띄어서 뒀는데 어쨌든 이 형태는 백이 잘 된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원래 정수는, 정수는 어디냐? 네, 중앙으로 쉬어, 쉬어가셔야 돼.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여기 쉬면 어떻게 두시려고 했냐? 그랬더니 모른대요. <laughs> 모르겠대요. 근데 그럼 여기를 왜, 이거는 왜, 왜냐면 이건 저도 몰라요. 여기서부터 변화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만 알아요. 근데 그분은 확실히 되면 자기가 육 개월 동안 이것만 전문적으로 파봤는데 이렇게 두는 아마추어 세계는 이렇게 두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프로들이 놔두는 거고, 어, 이걸로 아주 그냥 육 개월 동안 재미를 많이 보셨다 이거지. 네. <laughs> 그래서 어, 실전에서는 역, 격, 어, 백이 점수를 얻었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이게 우리 회원님이 육 개월에 본인 스스로 <laughs> 실험 대상이 돼서 해본 거라니까. <laughs> 네, 춘천 가서 한번 또 <laughs> 거제도에서 공수해온 수법이라고 한번 써보세요. <laughs> 네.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자, 이쪽을 이제 뒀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 젖혔습니다. 네, 젖히고, 자, 약점 생기니까 이었어요. 근데 원래는 이 단 젖혀야 되는데 이게 바둑의 어려움이 이런 게 있어요. 있는 수도 제가 매번 말씀드린 거죠. 약점 생기면 이어라. 맨날 얘기하는 거고, 이 단 젖히는 것도 두 점 머리 두들기고 상대가 젖히면 이렇게 이것도 일종의 세트로 묶인 수법이다. 이게 이제 둘 다 맞는 얘기인데 지금은 이제 뭐가 맞냐 이제 이런 거 판단하는 게 좀 어렵죠. 근데 어쨌든 이것도 배운 대로 두시고 이것도 배운 대로 두셨으니까 뭐 크게 나쁠 건 없습니다. 자, 여기서 백이, 백의 선택을 이제 해야 되는데요. 백이 여기를 늘었습니다. 흑은 여기서 어디에 두셔야 돼? 네. 그렇죠. 흑은 찌르는 게 답이겠죠? 그러면은 백은 네, 막지는 못합니다. 막으면 어떻게 돼요?
왼쪽으로 가요.
네. 막으면 일단 끊어질 때 이제 피곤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양보. 이제 뻥 뚫려서 어쨌든 백이 좋진 않은데 그 다음 백은 어디 둘까요? 그 다음 백의 수는 방향을 바꿔주셔야 돼.
한 칸 떼요.
네, 여기로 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두셔야 될까요? 네, 모양 급소가 네, 호구 자리를 찾으셔야 돼. 네, 공격할 때는 상대의 모양이 호구, 네, 수비할 때는 내 모양의 호구. 자, 이렇게 되면은 흑은 어떻게 도망을 칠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일단 도망치는 방향은 어디냐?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네, 나이돌이 있는 쪽으로 그러니까 가야 되는데 그냥 두면은 안 돼요. 네, 끊어지니까. 자, 백이 흑의 모양을 어떻게 끊을까요? 네, 이쪽으로 붙이고, 네, 젖히고, 네, 치받으면 끊기죠. 그래서 이제 흑은 할 수 없이 요거를 해놔야 돼요. 예, 치고, 잇고, 네, 들여다보면은 다 다시 한번 급소를 때리면은 그 급소라는 건 매번 나오게 돼 있거든요. 또 때리고, 네, 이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두시면은 일단 여기서는 흑이 득을 본 건 맞는데 어쨌든 급소를 때리면은 백이 좀 활발하다고 봐야죠. 자, 그래서 정수는 이런 게 또 어렵습니다. 여기서 이거 늘었을 때 흑은 이쪽을 두는 것보다 여기를 보완을 해야 돼요. 어떻게 보완을 하시겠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네. 네. 여기를 가셔야 돼요. 이쪽을. 네. 그래서 받아주면은 그때 뚫으시면 돼요. 안 받으면은 네. 지금 뭐 여러 가지 있긴 합니다만 지금 이제 붙이고 젖히고 이제 늘면은 네, 백의 모양이 싹 지워지니까 네, 흑이 좋죠. 그래서 여기를 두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흑의 다음 수를 보시면은 자, 우선은 자, 제가 이제 강의 때 이분 말씀에 의하면 제가 이런 말을 많이 했다고 해요. 급소는 일단 그 수가 좋고 나쁜 걸 따지지 말고 때려라. 그러니까 여기를 왜 두셨냐 했더니 어, 일단 급소니까 때려라. 예, 때려놓고 얘기를 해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잘 두신 수예요. 그런 의미에서 있고, 그 다음에 여기를 안 뚫고 이쪽에 오신 게 어, 잘 두신 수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전체를 어쨌든 이제 이분이 그냥 그 육, 오, 육 단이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 단에서 넘어갔다 이거죠. 오 단이 넘어가면 이런 수가 나올 수 있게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여기를 이제 한 칸 날일자로 받았는데 지금은 요걸 해놓은 게 좋은 수거든요. 흑이 백이 여기를 두었으므로 흑은 다음의 수가 어떻게 돼요? 네. 쓸데없이 여기 들어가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왜냐면은 이 모양이 세 칸이죠. 그러니까 세 칸짜리 열심히 깨봤자 생긴 집이 열 집 뭐 안팎이니까. 물론 이제 깨셔서 이걸 뭐 공격한다 뭐 한다 이제 생각하시면은 뭐 둘 수도 있지만, 예, 초반에는 이제 그렇게 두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흑이 한 칸 뛰었다라고 보고 백은 어떻게 두세요? 근데 백의 다음 수는?
봉쇄래요? 봉쇄?
네, 그러니까 따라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이 정도는 이제 그 오 단이 되셨다면은 혹은 육 단을 목표로 한다면 자동으로 나와야 됩니다. 좌, 잡히진 않아요. 이 모양 자체가. 어영부영 뭐 살 거예요 아마. 근데 살아도 겨우 두 집 내고 살아도 포위를 해놓으면 일단 득이고, 자, 다음에 이 모양 급소는 또 어디가 될까요? 자, 물론 눈에 선명하게 보이는 급소도 있고 뭐 그렇지 않은 급소도 있습니다만, 네. 지금 요 자리가 이제 또 형태 급소가 돼요. 그럼 결국에는 백이 흑이 이쪽에 좁혀봤자 두 집 나는 모양은 아니죠. 그러면 결국 들여다보고 있고, 예, 나가서 나오게 되면 일단 상대가 중앙으로 뛰어나오게끔 하면 일단 성공입니다. 상대가 집이 없다는 얘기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직접적으로 공격을 하시던 뭐 간접적으로 하시던, 예, 그거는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격이든 뭐든 여유를 갖고 두셔야 되고요. 뛰는 게 아니라 여기를 붙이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강, 기가 막힌 거예요. 늘어서 두면은 여기를 어떻게 둬야 될까요? 여기를. 그러니까 나중에 물론 손을 빼는 거고 나중에 어떻게 둬요? 뭘 노려요?
자, 나중에 그냥 중앙을 두시는 거예요. 두다 보면은 백이 상당히 부담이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예, 이쪽을 호구자리 때리고, 예, 막으면 그 다음에 뚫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좀 젖히는 게 연결이 안 되죠? 예, 끊을 수가 없으니까요. 할 수 없이 백이 이쪽을 뚫어줘야 되는데 가만히 살살 나가면은 결국은 아래가 깨지게 돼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한 번에 깨려고 하시는 게 아닙니다. 한 번에 깨는 게 아니라 모양을 이렇게 이게 잘 둔 거가 뭐라면은 여기를 한 방에 깨려고 그러면은 양곤마로 굉장히 좀 시달리거든요. 그래서 상대 모양 좁혀놓고 초반에는 예, 좁혀놓고 고울로 끝내고 예, 그냥 내 모양 넓히면은 흑은 유리하다. 예. 근데 막상 상, 다 우리가 알미, 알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상대 모양이 좀 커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럴 때 결국 십 년 공부 다 날려먹는 게 못 참고 또 들어가시거든요. 네, 이거를 어쨌든 실전 하셨다는 거는 잘 하신 거예요. 자, 요거는 이제 좀 잘못 둔 수. 네, 그냥 나가 뚫어야 됩니다. 마네모 두자 한 칸을 띄웠는데 약간 뭐 좀 애매한 수입니다. 근데 우선 이거 자체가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자, 점을 뒀는데 요게 당연히 이제 점을 둬라 이제 제가 항상 얘기를 하니까 그렇습니다만, 요즘에 제가 이제 점과 사실 굳힘은 뭐 이렇게 우열을 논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지금은 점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굳힘이 더 낫습니다. 그건 또 왜 그럴까요? 이 점을 우리가 변을 벌린다는 얘기는 항상 다음을 위해서 두거든요. 다음에 뭐 모양을 더 넓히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갔을 때 더 들어가거나 이게 뭐가 다음 다음 다음을 보고 들어가는 건데, 지금은 백이 여기 나와 있으니까 네, 여기가 이제 더 늘어날 건 없는 거죠. 그러면 확실하지가 이게 더 확실한 거예요. 자, 제가 근데 이거 여쭤봤는데 <clears throat> 그 여기를 왜 두셨냐는 때 대답은 사실 너무나 이제 예상대로죠. 왜냐면 모양 넓히고 요거 간접적으로 보강하고 이런 식이거든요. 두 개와 세 개를 내가 동시에 하려고 한다. 그게 또 오 단의 한계입니다. 이제 이러다가 이제 칠 단 더, 더 올라가면은 수비할 때는 수비만 정확하게 하고, 집 차지할 땐 집만 정확하게 찾고 이렇게 가는데, 아직 이제 요게 아직은 이제 중급자들이 범하는 실수입니다. 자, 그래서 걸치고 날짜 굳힘, 자, 백이 이제 들어갔습니다. 자, 이 모양 이제 벌림을 뒀고요. 요거는 뭐 이제 나쁜 수는 아니고, 자, 백이 <clears throat> 이 한 칸을 이제 자 뒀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이제 제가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지금 각자 한번 내가 어떻게 둬야 될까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 자, 우선은 이 바둑에서 일단 이 유리하다 불리하다 이득이 있냐 없냐 따지기 전에 모양의 급소가 항상 보이셔야 돼요. 급소라고 생각하면은 일단 일 번이 어딜 것 같으세요? 일 번을 제일 먼저 생각을 떠올리셔야 되는 거. 네. 여기를 무조건 네, 떠올리셔야 돼요. 호구자리 급소니까. 그럼 백이 일단 반발은 잘 안 되거든요. 일단 이어 놓으면은. 여기서 이제 고민이 생기는 거죠. 어느 쪽으로 이, 어, 두냐. 이쪽을 잇냐, 여기를 막냐. 이것도 어느 쪽이 먼저일까요?
위요, 위요.
네. 네. 항상 변이 먼저입니다. 변이. 예. 그러니까 방한칸을 차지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와 끊는 싸움은 어쨌든 이제 견뎌내는 겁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이쪽을 이제 막으셔서 집을 차지하셔야 되는데 바로 막는 게 있고 이제 늦춰받는 게 있어요. 네, 물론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지금은 바로 막을 필요는 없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일 단계는 어쨌든 상대 둔수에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일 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일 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아홉 시 한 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천 원, 정말 하루에 천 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공이오 오사에 삼구팔팔, 공이오 오사에 삼구팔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일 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